저기 보면 초옥투다 남해 군에서 지고 샘 있고 이래가지고 숙종 15년에 와가 18년 3년 저기 살다가 죽어가지고 감호해놨다가 후손이 모시고 갔잖아요.
예, 서포 김만중 예, 유배지입니다. 노도섬입니다. 예, 예, 남해 금산의 부소암에서 내려다보는 노도섬입니다.
그래서 구목은 저기서 저술을 안 했고 사신남정기는 저기서 저술을 했대요.
맞습니다. 예, 사시남정기.
그래서 우리 국어책에 많이 나오잖아요.
예,
그래서 구운몽 사신남정기 어떤 사람은 이제 저기서 다 두 개를 저술했다라는데 구운몽은 다른 데서 저술했고 저기서 사신남정기를 저술했대요.
그렇죠. 예, 사시남정기 저술 장소입니다.
그래서 지금 저 배가 하루 6번 들어가는데 6,000원. 예, 한 저방까지 10분이면 들어가거든요.
오늘 여기는 다니지요? 풍랑주의보라도. 노도섬은 들어가죠?
들어갈 수 있을 거라야.
지금 저쪽은 먼 바다는 안 나가더라고요.
나가는데 별 복권은 없더라 하니까 이제 오른쪽 말고 왼쪽에 들어가면은 그 샘이 또 있더라 하니까. 그래서 저기서 병사해가 그래가지고 김만기, 김만중 형님이 김만기 숙종 장인이잖아요.
그렇습니다. 예, 예.
예.